밤에 자다가 온몸이 가려워 잠에서 깨신 적 있으신가요? 목욕을 한 후에 오히려 피부가 더 건조해지고 불편해진 경험은요? 욕실에서 갑자기 어지러워져 손잡이를 꼭 붙잡았던 그 순간 혹시 기억나십니까? 우리 부모님 세대는 항상 깨끗해야 건강하다, 하루에 한 번은 꼭 목욕해야 한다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저 역시 의사로 일하면서 그 말을 믿어왔고 환자들에게도 같은 조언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제 나이 68세 현직 의사인 제가 어느 날 밤 온몸에 심한 가려움으로 잠에서 깼습니다. 매일 씻는데도 피부는 점점 더 건조해졌어요. 수천 명의 노인 환자들을 그리고 제 자신을 치료하면서 충격적인 진실을 발견했습니다. 우리가 평생 믿어온 매일 목욕해야 건강하다는 믿음이 65세 이상에게는 위험한 오해였던 것입니다. 여러분도 이 말을 듣고 말도 안 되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제 말을 끝까지 들어보시면 많은 것이 달라질 것입니다. 저는 현직 의사 손정환입니다. 68세의 나이에도 여전히 진료실에서 환자들을 만나고 있죠? 제 진료실을 찾는 노인 환자 10명 중 9명이 똑같은 문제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바로 과도한 목욕으로 인한 피부 손상과 건강 문제입니다. 어제도 76세 할머니가 온몸이 가려워 밤에 잠을 못 이룬다면서 오셨습니다. 진찰해 보니 피부는 마치 사막처럼 갈라져 있었죠? 충격적이게도 이분은 50년 넘게 하루에 두 번씩 뜨거운 물로 목욕해 오셨습니다. 깨끗해야 건강하다는 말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병원 침대에 누워 울먹이던 그 할머니의 모습을 보며 결심했습니다. 더 이상 침묵할 수 없다고. 우리가 평생 믿어온 매일 목욕 습관이 노년의 건강을 어떻게 파괴하는지 의사로서 진실을 알려드려야 한다고 말이죠. 여러분, 이 이야기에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제가 수천 명의 노인 환자를 진료하며 발견한 충격적인 진실, 그리고 작은 습관 변화만으로 건강과 삶의 질을 어떻게 회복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매일 목욕하면 안 되는 5가지 이유 지금 시작합니다. 의사가 되고 40년이 넘었지만 여전히 제 진료실에서 가장 많이 듣는 말이 있습니다. 선생님, 저는 매일 깨끗하게 씻는데 왜 피부가 이렇게 가려운가요? 우리는 평생 깨끗해야 건강하다. 매일 씻어야 위생적이다. 라는 말을 들으며 자랐습니다. 어머니는 우리에게 그렇게 가르쳤고 우리도 자식들에게 그렇게 가르쳤죠. 하지만 의학적 관점에서 이 오래된 상식이 65세 이상 노인에게는 치명적인 오류라는 사실을 아시나요? 최근 연구 결과를 보면 충격적인 사실이 나옵니다.
65세 이상 노인의 피부 질환 중 무려 90% 잘못된 목욕 습관에서 비롯된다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흔한 원인이 바로 매일 목욕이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나이가 들면 우리 몸은 달라집니다. 20대의 몸과 70대의 몸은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작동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젊었을 때의 습관을 그대로 유지하려 하시죠. 이것이 바로 문제의 시작입니다. 제 어머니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어머니는 평생 청결을 중요시 하셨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뜨거운 물에 목욕하시고 79세 되던 해 갑자기 온몸에 심한 가려움증이 생겼습니다. 밤에 잠을 이루지 못할 정도였죠. 여러 병원을 다녀도 원인을 찾지 못했습니다. 아들인 제가 어머니를 진료해 보았을 때 원인은 바로 매일 목욕이었다는 것입니다. 어머니의 피부는 이미 너무 건조해져 있었고 보호막은 완전히 파괴되어 있었습니다. 매일 목욕하면 안 된다고? 그럼 어떻게 해야 하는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의문을 가지실 겁니다. 저도 처음에는 매일 씻지 않는다는 개념이 이상했어요. 하지만 65세 이상 어르신들은 매일 목욕하는 것보다 이틀에 한 번 목욕하는 것이 건강에 훨씬 좋습니다. 어머니도 처음에는 이틀에 한 번만 목욕하라는 제 조언을 받아들이기 힘들어 하셨습니다. 평생의 습관을 바꾸는 건 쉽지 않았으니까요. 하지만 가려움증이 너무 심해 결국 목욕 횟수를 줄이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단 2주 만에 가려움증이 눈에 띄게 줄어든 것입니다. 한 달이 지나자 밤에 잠을 설치는 일도 없어졌습니다. 어머니는 이렇게 간단한 변화로 이런 차이가 날 줄 몰랐다며 놀라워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작은 변화가 인생을 바꾸는 순간입니다. 이제부터 매일 목욕하면 안 되는 충격적인 5가지 이유를 하나씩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정보는 여러분의 건강과 삶의 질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세요. 의사로서 환자를 진찰할 때 가장 먼저 보는 것이 바로 피부입니다. 피부는 우리 몸의 거대한 장기이자 첫 번째 방어선이거든요. 그런데 제가 진료실에서 65세 이상 환자들의 피부를 보면 마음이 아픕니다. 대부분 심하게 건조하고 갈라져 있으며 가려움으로 긁힌 상처투성이인 경우가 많거든요. 여러분, 나이가 들면 우리 피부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아십니까? 20대 때 우리 피부는 약 10에서 15% 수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65세가 넘으면 그 수치가 5% 이하로 떨어집니다. 피부의 유분 분비도 젊었을 때 절반 이하로 감소하죠. 피부가 얇아지고 회복 능력도 현저히 떨어집니다. 이런 상태에서 매일 뜨거운 물로 목욕하면 어떻게 될까요? 피부의 자연 보호막인 지질이 계속해서 씻겨 나갑니다. 젊었을 때는 하루 만에 이 보호막이 회복되지만 65세 이상 노인은 회복하는데 2일에서 3일이 걸립니다. 매일 목욕하면 피부가 회복할 시간도 없이 계속해서 보호막이 파괴되는 것입니다.
전북 전주에 사시는 74세 이만옥 할머니의 사례가 떠오릅니다. 이 할머니는 평생 청결을 중요시해서 하루에 두 번씩 뜨거운 물로 목욕하였고 젊었을 때는 아무 문제가 없었지만 70세가 넘어서면서 극심한 가려움증에 시달리기 시작했습니다.
밤에 잠을 못 잤어요, 선생님. 너무 가려워서 온몸을 긁다 보면 피가 날 정도였죠. 더 깨끗하게 씻으려고 비누도 더 많이 쓰고 때도 더 열심히 밀었는데 오히려 더 심해졌어요.
이만옥 할머니의 피부를 살펴보니 마치 사막에 갈라진 땅처럼 균열이 생겨 있었습니다. 피부 장벽이 완전히 파괴된 상태였죠. 그래서 저는 충격적인 처방을 내렸습니다. 할머니, 이제부터 이틀에 한 번만 씻으세요. 그것도 뜨거운 물이 아니라 미지근한 물로 5분 이내로 짧게 씻고 목욕 후에는 3분 이내에 반드시 보습제를 바르세요. 처음에 이만옥 할머니는 이 조언을 의심스러워 했습니다.
덜 씻으면 더 깨끗해진다고 그게 말이 되나요?
하지만 가려움증이 너무 심해 결국 제 조언을 따르기로 했습니다. 그로부터 한 달 후 할머니가 진료실에 다시 오셨을 때 저는 놀라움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할머니의 피부가 눈에 띄게 좋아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가려움증도 크게 줄었고 밤에 잠을 설치는 일도 없어졌다고 하셨습니다.
선생님 평생 잘못 알고 있었네요. 덜 씻는 게 더 건강할 수 있다니.
할머니의 말씀에 저는 깊이 공감했습니다. 우리는 모두 매일 씻어야 깨끗하다는 고정관념에 사로잡혀 있었으니까요. 65세 이상 어르신들에게 권해드립니다. 매일 목욕하지 마세요. 이틀에 한 번 정도로 목욕 횟수를 줄이세요. 뜨거운 물 대신 미지근한 물로 씻으세요. 목욕 시간은 5분 이내로 짧게 하세요. 강한 비누나 샴푸 대신 순한 세정제를 사용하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목욕 후 3분 이내에 반드시 보습제를 바르세요. 이 작은 변화들이 여러분의 피부 건강을 크게 개선할 것입니다. 가려움증이 줄어들고 수면의 질이 향상되며 피부 감염 위험도 줄어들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삶의 질이 달라질 것입니다. 40년 의사 생활에서 저는 수많은 환자들이 이 간단한 변화를 통해 놀라운 차이를 경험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이 변화를 시작해 보시면 어떨까요? 작은 습관의 변화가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의사로서 제가 가장 많이 보는 응급실 사례 중 하나가 바로 욕실에서의 낙상 사고입니다. 특히 65세 이상 어르신들에게 이 사고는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국내 통계를 보면 65세 이상 노인의 가정 내 안전사고 중 30% 이상이 욕실에서 발생하며 그중 상당수가 목욕 중 어지러움으로 인한 낙상사고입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이것은 매일 목욕하면 안 되는 두 번째 이유와 직결됩니다. 바로 혈압 변동과 그로 인한 낙상 위험 증가입니다. 여러분, 나이가 들면 우리 몸의 혈압 조절 능력이 현저히 떨어집니다. 젊은 사람들은 온도 변화나 자세 변화에 따라 혈압을 순식간에 조절할 수 있지만 노인들은 그 속도가 훨씬 느립니다. 뜨거운 물에 들어가면 혈관이 확장되어 혈압이 급격히 떨어질 수 있는데 노인의 경우 이 변화에 대응하는 능력이 떨어져 어지러움이나 실신을 경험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제 환자 중 72세 진수 할아버지의 사례가 생각납니다. 평생 농사를 지으셨던 진수 할아버지는 목욕 습관이 있었습니다. 일과 전에 몸을 깨끗이 하는 것이 중요했기 때문이죠. 은퇴 후에도 새벽에 일어나 뜨거운 물로 목욕하는 게 일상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아침 갑자기 눈앞이 캄캄해지고 쓰러질 뻔했어요. 다행히 손잡이를 잡아서 큰 사고는 면했지만 정말 무서운 경험이었습니다. 자세를 바꿀 때 혈압이 급격히 떨어지는 상태였죠. 더 위험한 것은 새벽 시간의 목욕이었다는 것입니다. 혈압이 낮은 상태인데 이때 갑자기 뜨거운 물에 들어가면 혈압이 더 급격히 떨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진수 할아버지께 매일이 아닌 이틀에 한 번만 목욕하라 조언했습니다. 또한 뜨거운 물 대신 미지근한 물을 사용하고 목욕 시간을 10분 이내로 줄이라고 했습니다.
처음에는 40년 넘게 지켜온 습관을 바꾸기가 힘들었어요. 하지만 다시 쓰러질까봐 두려웠기 때문에 선생님 말씀대로 했습니다. 이제는 오후 2시경에 목욕을 하는데 몸도 더 편하고 어지러움도 없어요.
진수 할아버지의 사례는 특별한 경우가 아닙니다. 매년 수많은 노인들이 목욕 중 혈압 변동으로 인한 어지러움을 경험하고 이로 인해 낙상사고를 당합니다. 특히 매일 목욕하는 노인들은 이런 위험에 더 자주 노출됩니다. 의사로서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65세 이상 노인에게 낙상은 단순한 사고가 아니라 생명을 위협하는 심각한 문제라는 점입니다. 고관절 골절로 인한 합병증으로 많은 노인분들이 돌아가십니다. 그런데 이 위험을 단순히 목욕 습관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크게 줄일 수 있다면 왜 시도해 보지 않으시겠습니까? 혈압 변동과 낙상 위험을 줄이기 위해 다음과 같이 권장합니다. 아침 일찍이나 밤 늦게 목욕하는 것을 피하고 오전 10시에서 오후 4시 사이에 목욕하세요. 매일이 아닌 이틀에 한 번 목욕하세요. 뜨거운 물 대신 미지근한 물로 목욕하세요. 목욕 시간은 10분 이내로 짧게 하세요. 목욕 전후에 충분한 물을 마셔 탈수를 예방하세요. 욕실에 안전바를 설치하고 미끄럼 방지 매트를 사용하세요. 이 작은 그러나 중요한 변화들이 여러분의 안전을 지킬 수 있습니다.
40년간 의사로 일하며 저는 예방할 수 있었던 사고로 많은 노인분들이 고통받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여러분은 그런 통계의 일부가 되지 마세요. 오늘부터 변화를 시작하세요. 의사로서 많은 환자들에게 듣는 말 중 하나가 식사 후에 목욕하면 좋다던데요. 입니다. 또 어떤 분들은 아침에 일어나서 바로 목욕하는 게 건강에 좋다고 들었어요. 라고 말씀하시죠. 하지만 이런 상식이 65세 이상 노인에게는 오히려 위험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이것이 바로 매일 목욕하면 안 되는 세 번째 이유입니다. 식사 직후 또는 공복 상태에서의 목욕이 가져올 수 있는 위험성입니다. 먼저 식사 직후 목욕이 왜 위험한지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소화를 위해 혈액의 상당 부분이 위장과 장으로 몰리게 됩니다. 이때 뜨거운 물로 목욕을 하면 피부로도 많은 혈액이 이동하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뇌를 포함한 다른 중요 장기로 가는 혈류가 부족해질 수 있습니다. 40년 의사 생활에서 가장 충격적인 사례 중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69세 박태홍 할아버지는 추석 명절에 가족들과 풍성한 식사를 마친 직후 피로를 풀기 위해 목욕을 하러 갔습니다. 뜨거운 물에 들어가자마자 갑자기 어지러움을 느꼈고 의식을 잃고 쓰러졌습니다. 다행히 가족들이 빠르게 발견해 119를 불렀지만 병원에 도착했을 때 이미 뇌에 심각한 손상이 시작된 상태였습니다. 환자를 진찰해 보니 식사 직후의 목욕으로 인해 일시적인 뇌혈류 부족이 발생한 것이었습니다. 이로 인해 뇌 손상이 발생했고 결국 박태홍 할아버지는 반신마비 후유증을 안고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냥 목욕하는 것뿐인데 이런 일이 일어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박태홍 할아버지의 말씀이 아직도 제 귀에 맴돕니다. 정말 누가 알았을까요? 그저 식사 후 목욕을 하는 것이 이토록 심각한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는 것을? 한편 공복 상태에서의 목욕도 위험할 수 있습니다. 공복 상태에서는 혈당이 낮아 에너지가 부족한 상태인데 여기에 뜨거운 물로 목욕을 하면 체력 소모가 커져 어지러움이나 무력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71세 김영희 할머니의 사례를 생각해 봅니다. 김영희 할머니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목욕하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아침 목욕 중에 갑자기 온몸에 힘이 빠지고 식은 땀이 나면서 쓰러질 것 같았습니다. 다행히 딸이 같이 살고 있어 빠르게 도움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검사 결과 김영희 할머니는 저혈당 상태였습니다. 밤새 아무것도 먹지 않은 상태에서 목욕으로 인해 에너지가 더 소모되어 혈당이 위험할 정도로 떨어진 것이었습니다.
이제는 아침에 일어나서 바나나 하나라도 먹고 30분 정도 지난 후에 목욕해요. 그 후로는 어지러움을 경험하지 않았습니다.
의사로서 이런 사례를 수없이 보았습니다.
단순한 습관 하나가 생명을 위협할 수도 반대로 생명을 구할 수도 있다는 것을 깨달았죠? 식사와 관련된 안전한 목욕을 위해 다음과 같이 권장합니다. 식사 직후 한두 시간 이내에는 목욕을 피하세요. 공복 상태에서도 목욕을 피하세요. 목욕 전에 가벼운 간식을 드신 후 30분 정도 기다렸다가 목욕하고 목욕 전 후에 물을 충분히 마셔 탈수를 예방하세요. 목욕 중 어지러움이나 메스꺼움을 느끼면 즉시 목욕을 중단하고 휴식을 취하세요. 이런 작은 습관 변화가 여러분의 안전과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의사로서 저는 이런 간단한 예방 조치를 통해 많은 환자들의 생명이 구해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이 지식을 활용해 보세요. 우리 어르신들 중에는 감기에 걸리면 뜨거운 물로 목욕해서 땀을 빼야 낫는다고 믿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또 하루 종일 피곤한데 목욕하면 피로가 풀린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저도 어릴 적 어머니에게서 비슷한 이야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믿음이 65세 이상 어르신들에게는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다는 것을 아십니까? 이것이 바로 매일 목욕하면 안 되는 네 번째 이유입니다. 질병이나 피로 상태에서의 목욕이 가져올 수 있는 위험성 때문입니다. 먼저 감기나 열이 있을 때 목욕이 왜 위험한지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담당했던 75세 이정숙 할머니 사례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정숙 할머니는 가벼운 감기 증상이 있을 때 땀을 내면 낫는다는 생각으로 뜨거운 물로 목욕을 했습니다.
아버지 때부터 내려온 방법이에요. 선생님, 감기 기운이 있으면 뜨거운 물에 푹 들어가서 땀을 내면 병이 몸 밖으로 빠져나간다고 배웠어요. 그런데 이번엔 목욕 후에 오히려 열이 더 심해지고 기침도 심해졌어요.
이정숙 할머니는 결국 폐렴 진단을 받고 2주간 입원 치료를 받아야 했습니다. 그리고 입원 치료 중에도 상태가 악화되어 중환자실에서 산소 치료까지 받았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내과 전문의로서 설명해 드리자면 감기나 열이 있을 때 뜨거운 물로 목욕하면 일시적으로 체온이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젊은 사람들은 이런 체온 상승에 대응할 수 있지만 노인들은 체온 조절 능력이 떨어져 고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면역력이 약한 노인의 경우 감기가 폐렴 등 더 심각한 질환으로 발전할 위험도 높아집니다. 그리고 뜨거운 물로 목욕하면 피부의 자연보호막이 손상되어 감염에 더 취약해질 수 있습니다. 의사로서 제가 권고하는 것은 감기나 열이 있을 때는 목욕을 피하고 미지근한 물로 부분적으로 씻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의사와 상담한 후 적절한 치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이번에는 피로할 때 목욕이 왜 위험한지를 살펴보겠습니다. 72세 김민자 할머니의 사례입니다. 김민자 할머니는 손자의 돌잔치를 준비하느라 하루 종일 심하게 피곤한 상태에서 긴장을 풀기 위해 뜨거운 물로 목욕을 했습니다.
손자 돌잔치라 집안 청소부터 음식 준비까지 하루 종일 바빴어요. 너무 피곤해서 뜨거운 물에 푹 담가 피로를 풀고 싶었죠. 그런데 물에 들어가자마자 몸이 무거워지고 어지러웠어요. 욕조 밖으로 나오지도 못했어요. 다행히 딸이 걱정돼서 들어와 봤는데 그때 얼굴이 하얗게 변해 있었대요.
김민자 할머니는 다행히 큰 사고 없이 회복되었지만 의사인 제가 보기에 이것은 매우 위험한 상황이었습니다. 피로한 상태에서는 혈압 조절 능력이 떨어지고 근육과 신경계의 반응도 둔해집니다. 여기에 뜨거운 물로 목욕을 하면 혈관이 확장되어 혈압이 더 떨어지고 어지러움이나 실신을 경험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특히 65세 이상 노인의 경우 이런 위험은 더욱 커집니다. 나이가 들면 체력 회복 능력이 떨어지고 스트레스나 피로에 대한 저항력도 약해지기 때문입니다. 의사로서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몸이 아프거나 피로할 때는 목욕을 미루는 것이 좋다는 점입니다. 충분히 휴식을 취한 후 컨디션이 회복되었을 때 목욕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질병 및 피로 상태에서의 안전한 목욕을 위해 다음과 같이 권장합니다. 감기나 열이 있을 때는 목욕을 피하고 미지근한 물로 부분적으로 씻으세요. 심하게 피곤하거나 스트레스를 받은 날에는 목욕을 미루세요. 컨디션이 좋지 않을 때는 샤워로 대체하고 시간도 5분 이내로 짧게 하세요. 목욕물의 온도는 너무 뜨겁지 않게 유지하세요. 혼자 목욕하지 말고 가능하면 가족이나 간병인이 근처에 있도록 하세요. 이런 작은 습관 변화가 여러분의 건강과 안전을 지킬 수 있습니다. 40년 의사 생활에서 저는 수많은 환자들이 잘못된 목욕 습관으로 인해 고통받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올바른 목욕 습관으로 건강을 되찾는 모습도 보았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이 작은 변화를 시작해 보시면 어떨까요? 작은 습관의 변화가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65세 이상 노인분들이 매일 목욕하면 안 되는 다섯 번째 이유는 바로 술 마신 후 목욕의 위험성입니다. 우리 어르신들 중에는 소주 한잔하고 목욕하면 피로가 확 풀린다고 믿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친구들과 술 한잔하고 목욕탕에 가는 것이 오랜 습관인 분들도 계시죠? 하지만 이런 습관이 65세 이상에게는 심각한 위험을 초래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술과 뜨거운 물의 조합이 왜 위험한지 의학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술을 마시면 혈관이 확장됩니다.
그래서 얼굴이 붉어지고 몸이 따뜻해지는 느낌이 드는 것이죠. 여기에 뜨거운 물로 목욕을 하면 혈관이 더욱 확장되어 혈압이 급격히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어지러움, 실신, 심한 경우 심장마비까지 일으킬 수 있습니다. 제가 직접 경험한 충격적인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72세 박만수 할아버지는 평생 동네 친구들과 소주 한두 잔 마시고 목욕탕에 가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젊었을 때는 아무 문제가 없었지만 70대에 접어들면서 목욕 중 가끔 어지러움을 느꼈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평소처럼 소주 두세 잔을 마시고 집에 와서 반신욕을 하던 중 갑자기 의식을 잃고 쓰러졌습니다. 다행히 아내가 빠르게 발견했지만 병원에 도착했을 때 이미 심장이 멈춘 상태였습니다. 의료진의 필사적인 노력 끝에 겨우 생명을 구할 수 있었지만 뇌 손상으로 인해 언어 능력을 상실하고 오른쪽 팔다리에 마비가 남았습니다. 검사 결과 박만수 할아버지는 술로 인한 혈관 확장 상태에서 뜨거운 물, 반신욕으로 인해 혈압이 급격히 떨어지며 심장마비가 발생한 것이었습니다. 의사로서 저는 이런 사례를 너무나 많이 보았습니다. 그저 익숙한 습관이었을 뿐인데 노년에 접어들면서 갑자기 위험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65세 이상 노인은 알코올 대사 능력이 젊은 사람보다 떨어집니다. 같은 양의 술을 마셔도 혈중 알코올 농도가 더 높아지고 그 영향도 더 오래 지속됩니다. 여기에 고혈압, 당뇨, 심장질환 등의 기저질환이 있다면 위험은 더욱 커집니다. 의사로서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노년기에는 술 마신 후 목욕하는 습관을 반드시 멈춰야 한다는 점입니다. 이것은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생명과 직결된 문제입니다. 술 마신 후 안전한 목욕을 위해 다음과 같이 권장합니다. 술을 마신 날에는 목욕을 피하세요. 꼭 한다면 술을 마신 후 최소 3-4시간 기다린 후에 하세요. 술을 마신 후 목욕할 때는 미지근한 물을 사용하고 5분 이내로 짧게 하세요. 혼자 목욕하지 말고 가족이나 간병인이 근처에 있도록 하세요. 고혈압, 당뇨, 심장질환 등의 기저질환이 있다면 더욱 주의하세요. 이 작은 습관 변화가 여러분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40년 의사 생활에서 저는 너무나 많은 환자들이 잘못된 습관으로 인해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맞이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이 사고는 예방할 수 있었을 텐데라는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여러분은 그런 통계의 일부가 되지 마세요. 오늘부터 변화를 시작하세요. 지금까지 65세 이상 어르신들이 매일 목욕하면 안 되는 5가지 충격적인 이유를 살펴보았습니다. 피부 건강 악화, 혈압 변동과 낙상 위험, 식사 직후 또는 공복 목욕의 위험성, 질병 및 피로 상태에서의 목욕 위험, 그리고 술 마신 후 목욕의 위험성까지 40년 의사 생활 동안 저는 수많은 환자들이 잘못된 목욕 습관으로 고통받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올바른 목욕 습관으로 건강을 되찾는 모습도 보았습니다. 그리고 제 자신도 65세가 넘어서면서 이런 변화를 직접 실천했습니다. 이제 건강한 목욕 습관을 위한 5가지 실천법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목욕 횟수를 줄이세요. 매일이 아니라 이틀에 한 번 미지근한 물로 짧게 씻는 것이 좋습니다. 이것이 피부 건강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방법입니다. 둘째, 목욕 시간을 조절하세요. 아침 일찍이나 밤 늦게 목욕하는 것은 피하고 오전 10시에서 오후 4시 사이에 목욕하는 것이 혈압 변동을 최소화하고 낙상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셋째, 식사 후 최소 한두 시간 후에 목욕하고 그리고 공복 상태에서도 목욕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벼운 간식이라도 드신 후 30분 정도 지난 다음에 목욕하세요. 넷째, 몸이 아프거나 피곤할 때는 목욕을 피하세요. 감기나 열이 있을 때 또는 심하게 피곤한 상태에서의 목욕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컨디션이 좋을 때만 목욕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다섯째, 술 마신 후에는 즉시 목욕하지 마세요. 최소 3, 4시간 기다린 후에 목욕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가능하면 술 마신 날에는 목욕을 미루는 것이 좋습니다. 이 5가지 실천법은 단순하지만 여러분의 건강과 안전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평생 해온 습관을 바꾸는 것은 쉽지 않겠지만 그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삶의 질을 크게 향상시킬 것입니다. 깨끗해야 건강하다는 고정관념에서 벗어나 나이에 맞는 건강한 목욕 습관을 실천해 보세요. 작은 습관 변화가 건강과 안전을 지켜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정보가 유익했다면 주변의 가족, 친구들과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사람들도 이 정보를 통해 건강한 노년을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